뜨겁게 경매도 했지.
앞에 말씀드렸던 건 제가 이제 워킹맘들이 하는 도, 거의 다 유사한 그런 고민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다가 이제 우연히 신랑 친척분께서 경매에 대해서 겨-, 경매를 통해서 집을 장만하셨다 이런 얘기를 듣고 저희 이제 시부모님이 은정아 너도 한번 배워봐 경매 이렇게 하셨어요. 다행히 저희 부모님들은 그 경매에 대한 편견이 없으신 분들이었어요. 그런데 오히려 제가 편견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핑계를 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배워볼까 하다가도 남의 좀 망한 집을 내가 뺏어, 피눈물 나는 집을 내가 그걸 뺏어 가는 게 과연 맞는 건가 하면서 핑계를 댔어요. 그러다가, 어, 그러다가 이제 주변의 회사 동기들이 이제 하나하나 분양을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미사, 세북동 뭐 이런 데 분양을 받으면서 자산이 거의 더블로 막 올라가는 것들을 보면서 아, 도저히 안 되겠다. 나도 부동산에 이제 관심을 갖게 됐다. 그 전까지는 정말 재테크에 대해 생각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성실하게 일하다 보면 월급이 따박따박 들어오고 안정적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그거에 너무 제가 매몰되어 있었던 거죠. 그러다가 이제 경매를 다시 한번 배워볼까라는 생각으로 십육 년도에 팟빵을 검색하다가 협회장님의 방송을 듣게 됐었었고요. 그러다 나중에 돈이 좀 모아지면 피티를 받자 이런 생각을 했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돈이 없었으니까 그러다가 유명한 블로거들 팔로우를 엄청 많이 했던 거죠. 부동산 팔로우, 부동산 블로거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 팔로우하면서 정보를 습득해 왔는데 오히려 너무 정보가 too much였던 거예요. 너무 과다했기 때문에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드는 느낌이었어요. 그걸 보면서 맨날 시간을 내서 시간만 나면 핸드폰으로 그런 블로거들만 보고 있-, 블로그들만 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아이들은 제가 아이들을 케어하려고 했는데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방치하고 남편한테 좀 소홀해지고 그러면서 아, 그러면서도 내가 이 자본주의에 계속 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면서 너무 조급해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경매왕이 생각이 우연히 난 거예요. 그래서 다시 듣기 시작했는데 렛미인을 모집을 한다는 거예요. 정말 타이밍이 기가 막혔던 거죠. 그래서 저희 신랑한테 한번 나 이거 정말 해보고 싶어 라고 좀 깊은 상의 끝에 지원을 하게 됐고 신랑도 열심히 해보자. 정말 너가 정말 하고 싶은 거고 우리 가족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잘 해보자 라고 해서 지원을 하게 됐던 거였어요. 근데, 어, 렛미인이 시작되면서 단계 단계가 거의 스스로 찾아가는, 답을 찾아가는 것들이더라고요. 힘들고 지치기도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동안 저는 제 성격이 되게 좋은 성격이라고 생각했었어요. <laughs> 네. 근데 알고 봤더니 끈기도 부족하고 실행력도 좀 약하고 말하는 거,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되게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는 그런 성격이었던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니 이게 십사 년 동안 회사 생활을 하면서 제가 주인의식이라는 건 생각 없고, 없고 그냥 직장인 마인드, 노예 마인드 같이 살고 있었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을 개선해야겠다는 생각이 매 순간순간마다 들어요. 이 렛미인을 하고 있으면서. 그래서 인간개조 프로젝트가 딱 맞는 거예요. <laughs> 저의 성격을 정말 개조해야 이 삶을 턴할, 터닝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계속 계속 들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동기들, 저희 동기들 네 명, 저 포함 네 명인데 동기들이 너무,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저는 완전 생초보고 다행히 동기분들은 또 경험도 있으시고 그리고 너무나도 잘하고 계시는 똑똑하신 총명하신 분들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동기들 분들과 으쌰으쌰 하는 점, 으쌰, 으쌰 하는 점도 있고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협회 선배님들이나 협회장님께 문의드리면 친절하게 귀찮아하지 않으시고 조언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협회장님 포함 뭐 강, 강, 어, 이사님이나 과장님들, 선배님, 선배님들의 강의를 듣고 있으면 항상, 항상 마음이 꽉 차게 돼요. 마음이랑 머리가 꽉 차게 돼요. 그리고 유튜브에도 방대하게 공부할 것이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책도 정말 한 번 읽어서는 될 게 아닌 여러 번, 한 번 읽을 때마다 느껴지는 게 다른 그런 책도 계속 읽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정말 많은 것들이 제공이 돼요. 저만 열심히 하면 어, 지금 제가 눈에 보이는 성과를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정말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저만 열심히 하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협회 교육 방식을 통해서 일회독에 대한 편견을 없애고 스피드를 중요시하고 또 시세조사하면서 배운 합법 기술로 또 경매뿐만 아니라 실생활에서도 그런 적용을 해보게 되면서 가족들한테 조금 더 예쁘게 말해보게 되고 삶에, 삶에 좀 주인의식을 가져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경, 그래서 경제적인 부자, 그리고 마음의 부자, 삶의 희망을 이 렛미인을 통해서 제가 얻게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제가 가장 이번 이 가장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은 사실 우리 아이들에게 이 자본주의에서 정말 지지 않는 그런 방법을 가르쳐주는 그런 엄마가 되고 싶었는데 일전에 이제 곽 이사님께서 하셨던 강의 내용 중에서 이제 경매는 자식에게 내려주는 선물과 같다. 밈을 유전, 유전자 같은 밈, 문화적 유전자 밈을 내려주는 그런 것들이 계속 마음에 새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마무리 잘하고 이십 년도에는 제 인생의 희망과 행복을 찾아주시는, 행복을 찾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는 그런 기회를 주신 협회장님과 협회의 가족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저 믿고 응원해주는 저희 신랑 김경수 씨 정말 사랑하고 고맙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갑자기 애도 없고 결혼도 안 했는데 애가 <laughs> 생겼네요. 네. 아, 오늘 정말 바쁘게 아침에 엄청난 일이 있어갖고, 아, 조카, 원래는 저 혼자 케이티엑스 예약을 다 해갖고 이십 분 만에 이제 여기 오기로, 아산에 오기로 딱 결정이 돼서 일어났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저희 가족, 조카랑 가족 전부가 오게 됐습니다. 네. 그, 제가 그래서 좀 갑자기 왔는데 강의도 또, 어, 이렇게 또 해달라고 그래서 생각도 못했는데, 곰곰이 좀 짧은 시간 안에 생각을 해봤거든요. 요즘에 제 화두는 바쁨입니다. 그러니까 옥션 렛미뿐이 아니라 제가 하는 일도 지금 이제 영어 강사로 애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어, 요즘이 기말고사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까지가 피크였어요. 그래서 엄청 바빠서 어, 제가 뭐 일회독 같은 거 하고 막 이제 그 계속 공부를 하지만 옛날 같았으면 바쁘면 아예 안 했을 것 같은데 요즘에는 그래도 옥션렛미인 하면서 꾸준히 방송, 어떻게든 방송을 들으려고 하고 정말 눈이 막 충혈이 돼갖고 요즘에 건조증이 <laughs> 심해졌는데 일회독 하는데, 어, 물건 하겠다고 막 좋은 물건 보이면은 눈에 불을 켜고 잠도 안 자고 막 한 시, 두 시까지 하다 보니까 막, 어, 좀 생활 패턴도, 어, 아무래도 늦어지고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협회랑 끈을 잃지 않고 계속 끈을 이어가면서, 어, 옥션렛미인을 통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바쁘지만 바쁜 시간을 더 쪼개서 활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바쁘지만 제가 조금 예전에 비해서 그 바쁨을 그럼 어떻게 활용해서 내가 쓸 수 있을까 그런 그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뿐 아니라 대부분이 직장인들이시잖아요. 그래서 하면서 같이 이걸 하시니까 다들 아마 시간 때문에 그런 얘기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번에 제가 렛미인 하면서 나부나부까지 써야 되는 상황에 근데 좀 못 올렸어요. 왜냐하면 너무 전화도 해야 되고 이걸 쳐야 되는데 길이가 너무 길더라고요. 그래서 제 전략은, 어, 오늘 이제 녹음을 이제 해갖고 와서 어느 정도 이제 쳐갖고는 왔지만, 어, 다 못 쳐서 오늘 그거 가지고 이제 토론을 좀 해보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제가 생각했던 건 예전에는 진짜 시세조사에서 시세조사 알아내기도 너무 힘들었어요. 처음에 할 때. 근데 요즘에는 시간이 없다는 거를 제가 오히려 이걸 활용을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첫째, 아까 조카와 저희 가족도 데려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에 조카가 엄마를 못 보니까 너무 아쉬워해서 조카를 데리고 가족들은 이 근처에서 온천도 하고 또 즐기고 가족들이 시간도 가질 수 있고 엄마 얼굴도 잠깐 볼 수 있고 그런 시간을 오히려 일석몇조로 이조, 삼조가 될 수 있게 활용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제가 하는 그 전화를 할 때 한 번에 다 끝내자. 그래서 예전 같으면은 시나리오가 좀 어설펐던 것 같은데 요즘엔 시나리오를 정말 처음으로 아들까지 만들어서 <laughs> 예, 아들을 취직을, 취직이 돼갖고, 예, 그렇게 아들을 취직시키면서 시세조사를 알아본다 하면서 알아보고 거기에 또 저는 이제 그러면 제 나이대가 좀 퇴직을 앞둘 수 있는 나이잖아요. 그래서 퇴직까지 할 수 있다. 이런 것까지 해서 한 번에, 어, 제가 어, 요즘에 다가구에 관심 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쪽으로 알아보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시세조사도 되게 수월하게 하고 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나의 투자 물건까지 하-, 알아보니 통가구, 그 통다가구에 대해서 문의하는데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서 그런 부분도 쉽게, 어, 다 알아내게 되고 또 그러다 보니 또 그러면 그분들은 아무래도 공, 공인중개사분들도 팔아야 되는 입장이니까 제가 그 지역 잘 모른다라고 했을 때 되게 적극적으로 그 지역에 제가 묻지도 않아도 어, 개발 호재라든가 뭐 개발 이슈라든가 그 지역에 대한 정보라든가 이런 것까지 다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시간이 바쁘지만 잘 활용하면 한 번에 다 끝낼 수가 있구나라는 그런 전략을 사용, 사용할 수 있게 돼서 저는 요번에 좀, 예, 바빴지만은 만족하는 게 새롭게 바쁜 걸 활용을 해서 오히려 그 시간을 어, 나, 내가 최대한 활용해서 정말 최대한의 정보를 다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좋은 알찬 시간으로 활용해보자라고 생각이 됐는데 그, 그거에 좀 제게 좋은 결과를 얻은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오히려 옥션렛미인 덕분에 바쁘지만 계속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어, 특별한 저에게 선물 같은 그런 기회 덕분에 오늘도 또 우리, 예, 같은 저희 기수 동기들과 또 저희 대표님과 함께 그 좋은 토론거리도 만들어 온 것 같아서 너무 반갑고, 예, 여러분들도 좀 많이 오셨으면 좋을 텐데 저희가 갑자기 아산에서 이제 <laughs> 장소가 바뀌는 바람에, 예, 많이 오진 못하셨지만, 어, 방송을 통해서 많이 애청해 주시고, 예, 저희한테도, 어, 화이팅을 좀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옥션렛미인 삼 기 박소영이고요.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떨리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음, 벌써 옥션렛미인 시작한 지 삼 개월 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옥션렛미인 했을 때 각오를, 어, 그 처음 그 각오랑 그때 먹었던 마음을 한번 되새기고, 그때, 어, 정말 너무 바쁘게 물건을 받는 바람에 교육에 이렇게 그 모든 전 과정에 열심히 하지 못했던 게 한이 돼가지고 옥션렛미인에 도전을 했다. 그 옥션렛미인 하는 동안에는, 어, 제가 부족했다고 생각했던 공부에 매진을 하고 싶다라고 각오를 밝혔었는데요. 지금 오 개월 과정 중에 벌써 삼 개월이 넘어왔더라고요. 그 첫 각오를 되새기면서 삼 개월을 돌이켜보면 아주 아주 큰 변화가 <laughs> 있었어요. 저한테는, 어, 뭐 일생일대의 변화가 생긴 것 같아요. 처음에 렛미인을 가볍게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음, 도전을 하면서 일상 정리가 좀 필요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스파레쥬를 등록했을 당시에도 멀티플레이어긴 해요. 말하자면 직장인이었고, 직장인도 시간이 정해진 직장인이 아닌 프리랜서. 그러면 프리랜서는 제가 프리인 게 아니고 저를 쓰, 쓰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프리하게 불러다 쓰는 거예요. <laughs> 제 일상은 프리가 아니죠. 언제든지 부르면 달려가야 했기 때문에 일상이란 게, 어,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고 항상 대기 상태, 항상 긴장 상태였었거든요. 일의 성격도 그러했는데 그때 제 타이틀은 주부이자 아내이자 또 그 엄마의 딸이자 그 대여섯 가지의 일을 한꺼번에 하고 있었기 때문에 돌이켜보면 일을 빼고 나머지는 항상 아쉬움이 남았었어요. 왜냐하면 일은 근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근속했던 일이기 때문에. 근데 나머지는, 어, 거의 점수로 치자면 이십 점, 삼십 점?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어, 경매라는 것도 하나의 새로운 그, 그것만 해도 부족할 정도로 이 깊이가 있는 세계인데 그걸 쉽게 와서 물건을 탁 낙찰을 받고 보니 온 일상이 다 이렇게 엉켜버렸었거든요. 왜냐면 비중이 제가 그 많은 일 중에서 프리랜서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을 제 시간과 열정을 쏟고 있었었는데 경매도 그 정도를 해야지 무슨 성과를 받는, 낼 수 있는 그런 세계라는 걸 공부를 하면서 하면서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제대로 공부해야 된다 그랬는데 제 일상 변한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차피 이 경매 공부도 몰입을 할 수가 없겠다. 그래서 제 일상에서 제일 큰 변화는 일을 그만두기로 했어요. 결정적인 계기는 음, 한 달 전에, 그러니까 이 지금 옥션렛미인은 석 달이 됐지만 한 달 전에 제가 또 들어가야 되는 큰 프로젝트 프로포즈가 한 두세 건 있었는데 과감하게 정말 양손에 쥐고 <laughs> 선택을 했습니다. 안 하겠다고. 그걸 안 하면 나에게 올 데미지라든가 경제적 손해라든가 다 생각을 해봤는데 그것보다 저는 이게 크더라고요. 왜냐면 지금 제가 살아온 생활 중에서 한 번도 돌이켜본 적이 없는데 제일 행복한 시간이에요. 제 얼굴에서 혹시 빛이 나지 않나요? <laughs> 좀 달라졌다면, 어, 지금 살고 있는 모습 중에서 저는 제가 제일 만족스러워요. 그러니까 곡절도 많고 힘들었었는데, 어, 제가 하던 그 칠십, 팔십 퍼센트를 쏟던 프리랜서 일을 과감하게 이제서야 아기를 낳고 아기가, 음, 생길 때부터 고민했던 일이긴 하지만 내려놓질 못했었거든요. 그게 이제, 어, 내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일상에서도 이제 딱 내려놓는 순간이 한 달 전에 있었었고, 그러고 나서, 어, 아침에 이제 아기 보내고 집안일하고, 그 집안일 끝나면 바로 시세조사하면서, 어, 부동산에 전화하고 임차 맞추고, 그러면서 방송 듣고, 그리고 세 시만 되면 이제 긴, 어, 우리 애기 올 때 됐어. <laughs> 이런 그 엄마의 생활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 애기가 왔을 때 애기랑 놀아주고 너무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제가 그전에는 늘 미안했어요. 아, 얘랑 놀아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침에 나갈 때도 엄마 일하고 올게 하면서도, 아, 저녁 때 뭐 맛있는 거 사다 줘야지. 뭘 사다 줄까? 그러니까 대신해 주는 거, 돈이나 물질로. 그러니까 자기 전에 한번 꼭 안아주는 걸로 그 내 마음, 내가 부족했던 엄마로서 해줘야 되는데 못 해주는 그 조바심 나던 마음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는 일상에서 직접 애기랑 살 부대끼면서 베풀고 나니까 제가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경매든 인생이든 애를 키우는 것든 얘가 행복해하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은 나를 위하려고 하는 일이었구나. 결국에는 나, 내 마음 편하고 내가 행복하려고 하는 일이구나. 아기를 위해서 헌신한다는 것도 거의 그 속을 들여다보면 부모님들이 내가 아기한테 진짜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하지만 어, 한편으로는 착각이지 않을까. 자기가 행복하려고 아이한테 잘하는 게 아닐까. 그래서 경매도 내가 행복하려고 경매로 부를 이루고 그걸로 뭐 뭐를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그 마음이지 않을까. 그래서 솔직해지는 저를 점점 더 발견했거든요. 솔직, 저한테 솔직해지고 나니까 제가 행복해지더라고요. 아, 내가 이런 게 갖춰주면 행복해하는 사람이었구나. 그래서 제 일상이, 어, 겉으로 봤을 때는 이제 그 우왕좌왕하고 정신없던 내가 정리정돈이 돼가면서 아이한테 미안해지지 않으면서, 어, 내가 하고 싶은 만큼 할 수 있게 됐거든요. 그리고 경제적인 건 불안하죠. 나이는 지금 이제 오십이 가까우고 애가 조그만데 그걸 놨으니까. 큰 돈이 들어오는 거를 포기하고 나면 앞으로는 그 어떻게 하지? 근데 이게 참 희한한 게 뭘 하나 내려놓으면 뭘 하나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더라고요. 그게, 어, 그만뒀다는 게 아니고 새로운 길을 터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왜냐면 지금 어제 거원빌라 내려갔던 거 물건을 보면서 협회에서 협회장님이 어, 소영 씨가 그러면 한가해? <laughs> 그러면 한번 내려가서 한번 쓱 보지. 같은 유사 업종이 있었지 않았, 않았어? 그러면서 한번, 어, 요거 그 인테리어 우리 해야 되는데 한번 잘해서 같이 공부하는 경매 공부하는 분들한테도 도움을 한번 줘보는 게 어떨까? 우리가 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건 괜찮은 생각이지 않아? 한번 해볼래? 라고 제안을 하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 이게 다 연결이 되면서 또 그러면 정말로 내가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이 끈이 놔지지가 않고 새롭게 연결이 되는구나. 어, 완전히 그 타이틀은 다른 것 같지만 같은 속성의 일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새로운 아이랑 정말 모두가 두루두루 같이 행복해질 수 있는 기회가 이 협회와의 <laughs> 끈으로 계속 연결이 되는 게 너무 신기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일상이 완전 바뀐 이 상태에서 어, 처음에 생각했던 마음가짐이나 그 다짐을 다시 한번 새겨보고 싶어가지고 말씀을 드리자면, 그 마음먹은 걸 큰 소리로 얘기할 때 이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마음에 가졌던 그 지금도 늘 아침마다 스무 번씩 되뇌이는 거는 음, 나는 내가 목표하는 부를 반드시 이룬, 이룰 것이다.
나는 당당하고 멋지게 살 것이다. 내가 이룬 부를 통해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아낌없이 베풀 것이다. 이게 제가 스무 번씩 얘기하는 아침마다 이렇게 막 그 협상문에도 써서 올렸고 했던 말인데 이게 이제 구체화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이 마지막 내가 이룬 부를, 그러니까 어떤 금액 아니에요. 뭐 십억, 백억, 천억이 아니고 금액이 아니고 내가 목표하는 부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아낌없이 베풀려면 제 주변이 전부 부자가 되어야 되더라고요. 나 혼자 열심히 내가 무대일 하듯이 디자인료 벌어가지고 고액 연봉이 고액 금액이긴 하지만 그걸로 베풀면 그 사람들은 그냥 받고 끝나요. 그건 밑빠진 독에 물붓기인데 내가 이런 마음가짐이나 경매에서 생활 태도가 백팔십 도로 바뀌듯이 내가 바뀌면서 달라진 주변을 생각해보면 주변을 부자로 만들고 싶어졌어요. 우리 엄마도 부자, 우리 언니도 부자, 내 가족들 일단, 그리고 저랑 접하는 사람들, 이 경매, 어, 공경매사 협회를 통해서 만나신 분들, 혹시라도 저에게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을 의뢰해가지고 그 자신들이 받으신 물건들이 훨씬 값어치가 높아지면 그분들도 부가 더, 어, 향상되는 거잖아요. 내 주변이 부자가 되면 나는 저절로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 혼자 부자 되고 나 혼자 많이 버는 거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다. 나는 내가 이룬 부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아낌없이 베풀면 그들도 부자가 되고 그 부가 퍼져나갈 것 같다라는 생각, 그 판단이 옳기를 바라고 그렇게 살려고 지금 렛미인 삼 개월 되었을 때 다시 한번 첫 각오랑 중간 각오랑 변한 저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로써 짧지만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네.